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오진수입니다. 오늘 제가요, 패밀리카로 가장 유명한 신차급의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십 년 등록에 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고급 패밀리카를 가져왔는데요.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있고요. 옵션 좋고 연식 좋고 최고의 차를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국민들이 휴가 때뿐만 아니라 주말에도 항상 여행도 자주 다니시고 차박도 다니시고 나들이를 자주 가시는데요. 최고의 인기 있는 차량이죠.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요, 바로 더뉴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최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십 년 일월식이고요. 사만 킬로미터 운행에 사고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통풍 시트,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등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오늘 얼마 정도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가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도 발생하지 않고요. 네 가지 무상 혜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한테 차를 사시는 분들은 부대 비용이 최소 오십만 원 이상 절감하고 사실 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제가 외관 보여드리고 있고요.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이게 또 이게 고급형 모델이고요. 전방 센서도 장착이 돼 있고요. 광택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휠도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상태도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또 이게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 버튼 장착돼 있고요. 발판 스텝도 지금 장착이 돼 있고요. 이게 또 오토 슬라이딩 도어예요. 이렇게 딱 터치하시면 네, 이렇게 잘 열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닫으실 때도 한번 터치하시면 이렇게 닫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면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십일 인승 모델인데요. 마지막 사열은 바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덟, 아홉 명 편하게 타실 수가 있는 거고, 열한 명까지 타시려면 요거 이제 의자를 당기시면 최대 열한 명까지 타실 수가 있는 아주 유용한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이십 년 일월식이기 때문에 준 신차급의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스마트 버튼이 네 군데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은 거의 뭐 준 신차급입니다. 이십 년식에 사만 킬로미터 운행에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제가 뒤쪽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뒤쪽에 앉아봤고요. 시트 상태는 뭐 거의 뭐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요. 아주 편안합니다. 이게 여기가 이 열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삼 열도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자, 그래서 사 인 이상, 오 인 이상 가족은요, 여러 군데 다니시기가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제가 바로 앞쪽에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그 스마트 버튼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까지 있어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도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거의 뭐 준 신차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시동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네, 엔진 소리 상당히 좋아요. 아무래도 이게 이십 년 등록에 사만 킬로미터에 완전 무사고다 보니까 엔진 미션 상태가 너무 좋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고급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게 옵션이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또 통풍 시트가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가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요것도 확인해서 안 되면 오직 믿음 중고차만의 혜택이죠. 블랙박스 이 채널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토 라이트라든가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준 신차급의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바로 엔진룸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에다가요, 누유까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오른쪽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고급 패밀리카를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연식도 좋고 옵션도 좋고 준 신차급의 차량을 안내해 드려봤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요, 바로 더뉴카니발 십일 인승 프레스티지 최고급형 모델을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이십 년 일월식에 사만 킬로미터 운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죠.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통풍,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있고요. 준 신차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얼마 정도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가 완전 우주 최저가 금액으로 수수료 없이 이천이백만 원에 완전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무상 혜택도 드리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한테 차를 사시면 부대 비용이 최소 오십만 원 이상을 절감하고 사실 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고요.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홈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믿음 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믿음중고차는요, 수원역 뒤편에 전국에서 가장 큰 도이치 오토월드 매매단지 사 층에 사백사십구 오시면 전국 최저가로 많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